기존에는 대규모 자생화 군락을 조성하는 데 집중해 왔는데, 이번에는 산촌의 여름방학이라는 주제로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하여 털부처꽃을 배경으로 수박, 토란, 옥수수, 해바라기 등을 집중적으로 배치해서 추억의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함께 즐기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갖는데 중점을 뒀습니다. 하여 지역 재배농가, 위탁농가와 더불어서 함께 행사를 마련하고 참여를 같이 하는데 중점을 뒀습니다. 저희 백두대간 수목원이 외지에 있다 보니까 지역 농가 주민들과의 교감, 소통이 좀 부족한 면이 많았습니다. 이번 행사에 지역 농가, 위탁 농가 재배 이야기라는 코너를 마련하면서 서로 얘기도 많이 하게 되고 서로 소통하면서 좀 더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자생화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우리 자생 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 축제를 진행하면서 여러 직원과 지역 농가가 수고를 정말 많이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2021년 봉자 여름꽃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잘 감상해 주시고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존의 지자체 축제들과 달리 우리 수목원에서는 지역 농가들과 함께 식물을 생산해서 그 생산한 식물들을 봉자 페스티벌에 활용을 하고, 또한 수목원의 기술 보급을 통해서 지역 농가들에게 식물을 생산하고 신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해줘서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생화 재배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던 농가들이 지역 상생 사업을 통해서 야생화를 재배를 하면서 수목원에서도 재배 기술을 보급해주면서 식물 생산의 품질도 향상이 되면서 생산한 식물을 다른 기관이나 단체에 기부를 하거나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수목원에서도 그 농가들에게 많은 도움을 줬다고 생각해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번 봉자 페스티벌에 식재된 식물들은 지역 농가들이 직접 생산한 식물들을 식재를 했고, 또 직원들과 함께 노력을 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수목원을 조성해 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친 이 마음들을 이 아름다운 수목원의 식물들을 보시면서 치유하는 마음으로 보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